할렐루야. 3일째 되니까 숫자가 좀 줄었는데 힘드시죠? 안 힘드시대요? 안 힘드시니까 이제 새벽마다 잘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아주 크게 큰 죄로 여기는 것 세 가지가 있었으니 하나는 우상숭배였습니다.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숭배를 하는 것, 그건 가장 큰 죄였고, 두 번째는 살인하는 것이었고, 세 번째는 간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두 다 돌로 쳐 죽일 만한 그런 죄다, 그렇게 여겼습니다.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주님께 끌고 왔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근데 이들이 끌고 온 목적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라. 모세는 돌로 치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가르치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베푸신 것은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었습니다. 죄인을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죄인을 구원하시는 그 역할을 주님이 하시겠다는 겁니다. 근데 죄인인 이 여자, 모세 율법에는 돌로 쳐 죽여야 된다고 하는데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습니다. 올무에 매려고 했던 것이죠. 예수님을 시험하는 이들의 잘못된 태도, 그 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올무놓아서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고 뭘 하지 못하게 하고 방해하고 정죄하고 죽이려는 그러한 시도였죠. 반면에 예수님은 이 간음하다가 잡힌 이 여인, 그리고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 그 중에 이렇게 잘못된 태도, 그것이 아닌 주님께서 택하신 방법, 어떻게 사건을 처리해야 할지, 일들을 처리해야 할지, 다른 사람을 대해야 할지 주님의 방식을 잘 나타내 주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고 세우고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 자신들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할까 올무놓으려고 하고 시험에 들게 하고 시험하려고 하고 그러한 모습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없다.
이 죄인인 여자, 아주 중죄죠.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여자를 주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 자들, 주님의 제자들이라고 한다면 우리도 그 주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그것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사실 아까 560장 부른 건 어린이 찬송인데요. 어린이만 부를 것은 아니고요. 제가요, 교회라고는 처음 가고, 물론 집에서 이제 옛날 구역 예배였던 것 같아요. 우리 집에 와서 어른들이 이제 불렀던 찬송들, 그런 것들 기억이 나요. 인애하신 구세주요 뭐 이런 거요. 쭉 늘어지는 찬송, 그런 것을 우리 집에서 불렀던 게 기억이 나는데, 제가 교회를 주일학교 가가지고 참 부른 찬송이 이거였어요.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이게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요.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있는데 이 찬송이 우리 속에 저는 항상 이게 많이 남아요. 제가 처음 교회 가서 부른 찬송이었을 뿐만 아니라 또 제 속에도요, 항상 주의 발자취를 따름이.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의 영향력 속에 살고 주님의 빛 가운데 살고, 이것이 또 다른 표현으로는 뭐 품성이 될 수도 있고 주님께 대한 관계적 태도가 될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우리가 주님의 모습 그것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그 성품이 어떠했는지 보면서 우리도 거기에 합당한 태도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는 우리에게 따라가야 될 발자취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어떻게 이 사건을 해결합니까? 당신에 대한 시험을 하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원리에서 어떻게 다루시는가 그걸 보기를 원해. 그 첫째는요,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볼 수 있게 하셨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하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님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고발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려고요. 그때 주님께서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땅에 앉아서 뭔 글씨를 쓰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상상력이 좋아갖고 뭐라고 쓰셨을 것이다 라고 막 그렇게 말하지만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땅에서 뭔가 글을 쓰고 계셨지요.
그리고 주님이 땅에서 그를 자꾸 쓰시고 계시니까 그들은 자꾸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려고 당신은 어떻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까? 그럴 때 주님께서 한참 쓰면서 시간을 끄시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이건 무엇입니까? 그들은 그 여자에 대해서 집중하고 주님을 공격하는 데 집중하고 있었던 거예요. 뭐를 못 보고요? 자기 자신을 못 보고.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는 거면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봐라. 네가 죄 없다면 돌로 쳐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자기 자신을 방어하는 보호기제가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잘 합리화하고 우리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눈을 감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그것이 우리 본성 속에 있습니다. 그 우리 본성 속에 있는 이것이 우리는 점점 점점 우리 자신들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돌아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장 과정에서 칭찬과 격려를 받은 사람과 부모님이 비난과 책망, 꾸지람 이런 것을 많이 한 사람, 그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볼 때 두 가지 면에서 봐요. 하나는 너무 칭찬만 하면 너무 자유분방해서 어떤 규율이 없어요. 꾸지람과 엄격한 책망을 받고 자란 사람들은 규율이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또 한 면에서 보면 칭찬과 격려만 받고 자란 사람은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보다는 자기 행동은 좀 이렇게 규모가 없어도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책망하지 않고 굉장히 관용적이에요. 반대로 책망과 꾸지람, 비난을 많이 듣고 자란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엄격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한 잣대를 가져다 대요. 그래서 용납하지 못해요. 비난해요. 책망해요.
그러다가 자기 자신의 잘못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숨겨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 다 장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적절한 것이 좋겠죠. 잘못한 것에 대해서 책망도 필요하죠. 그 책망은 주의 말씀으로, 주의 훈계로 책망함이 필요해요. 그러나 너무 엄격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주님의 용서와 사랑도 함께 가야 돼요. 그 십자가예요. 십자가예요. 십자가에는 주님의 공의, radical한 공의가 있고 radical한 용서와 사랑이 있는 곳이 십자가라고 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처럼 우리 자신들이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런데 특별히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더 엄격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더 관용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게 먼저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눈은 성해야 된다. 눈이 성하면 온몸이 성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그것과 관련되어진 그 성경 구절을 보게 되면 너희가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다 너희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는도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들의 본성적인 습성이 그렇다고 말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의 방식은 뭔가 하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여자만 보는 거예요. 어디 간음하다. 간음을 해. 큰 죄죠. 중죄죠. 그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만. 근데 주님은 말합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너 자신 한번 돌아봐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너 자신 한번 돌아보라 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들은 오늘날 이 세대를 살고 있는데 오늘날 세대가 어떤 세대인가 하니까요. 요즘에 뉴스 보기가 두려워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걱정이에요. 이 사회가 어떻게 될까 걱정이에요. 그냥 자기 자신의 잘못은 그냥 다 덮어서요. 다 덮어. 자기가 어떤 범죄를 했든지 간에 나는 괜찮아. 뻔뻔해요. 아주 뻔뻔해요. 그리고 상대편은 막 죽일 인간으로 막 몰아가는 거죠. 그리고 막 싸워요. 정말 대책이 없어요. 우리 다음 세대들이, 어린 세대들이 이것을 보고 한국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진짜 걱정이 넘쳐요.
우리는요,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이에요. 이렇게 어두울수록 그리스도인들은 보여줘야 돼요, 세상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욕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볼 수 있어야죠. 자기 자신을. 오늘날 사회는 자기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어버려요. 다 합리화시켜버려요. 내가 괜찮다고 해버려요. 상대편이 나한테 뒤집어 씌운 거라고 그렇게 말해버려요. 자기는 어떤 것을 해도 괜찮다는 거죠. 그리고 상대편은 아주 작은 것을 크게 만들어버려요. 이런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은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먼저 우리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고 상대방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줄 수 있는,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빼줄 수 있는 그런 우리들, 주님의 방식을 따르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이 세상이 막 우리를 보면서 우리 왜 그렇게 사느냐라고 하는데 우리가 대답할 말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방식이다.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죠. 두 번째로 보게 되면 주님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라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요, 양심을 사용하신 거예요. 양심을. 자기 자신 돌아보라 그랬더니 9절에 있는 말씀 보면, 그리고 다시 주님은 땅에다 뭘 자꾸 쓰십니다. 생각할 시간을 준 거예요. 자기 자신 돌아볼 시간. 돌아보았더니 9절에 보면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양심을 사용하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양심을 사용할 것을 요구하셨고 우리에게도 양심을 사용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아마도 저는 이 모습을 보면은요, 이 모습이 막 눈에 그려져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처음에는 사람들이요, 칠까 말까 눈치 봤겠죠? 용기를 내서 누가 치면 따라 치려고 그럴 수도 있었겠죠? 근데 먼저 다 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먼저 치는 사람이. 그리고 주님은 딴 데 보고 그냥 땅에다 뭘 끄적끄적 하고 계시는 거예요. 걔들을 바라보지 않아요. 주님께 대한 적대심을 갖고 있으니까. 그랬더니 한 사람이 슬그머니 빠져나가는 거예요. 쑥스럽게 해.
양심의 가책이 생겨요. 슬그머니 빠져나가요. 보니까 또 다른 사람들도 빠져나가. 하나둘 가다 보니까 먼저 돌로 칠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 아무도 없는 거야. 다 나간 거야. 뭐가 사용됐어요? 양심이 사용된 거예요. 중생한 영의 양심은 아니더라도 그들 속에 있는 일반적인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된 거죠. 우리는 양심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양심이 불량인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동일한 죄에 있으면서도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다는 거죠. 그러나 그들도 도덕적인 양심 받은 거죠. 가책을 받은 거죠. 우리는 예수 믿고 중생의 씻음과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들이란 말이죠. 새롭게 하심을 입었다라고 하는 말 속에는 우리의 양심이 깨끗해지고 우리의 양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깨끗해진 양심, 선한 양심이에요. 이게 우리 속에는요, 더러워질 수도 있고 점점 불순종하면 감각 없어질 수도 있고 화인 맞은 양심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냥 경계하고 또 경계하고 그런 목적 중에 하나가 깨끗한 양심이에요. 거짓 없는 믿음이에요. 우리의 양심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과 가장 가까이 있는 부분이 양심이거든요. 성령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실 때에 성령께서 1차적으로 터치하시는 부분이 어딘가 하면 양심이에요. 그 양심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움직이고 마음을 통해서 우리 육체가 움직여요. 이게 전인격적인 구조인데 우리의 양심을 사용하지 못하면 그 양심이 약해지고 둔해지고 화인 맞으면 육으로부터 우리 마음이 지배를 받는 거예요. 영으로부터 지배를 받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시행하지 못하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는 거죠. 주님은 그 사람들에게도, 진짜 양심이 화인 맞은 것 같은 사람들에게도 일반적인 양심을 사용하게 하셨다고 한다면 선한 양심이 되어진 우리에게는 더더욱 이 양심을 버리지 아니해야 합니다. 선한 양심을 버리지 아니해야 합니다. 이 선한 양심을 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믿음에서 파산해요. 그러니까 양심 없는 사람이 믿음 좋다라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어불성설이에요.
거짓말하는 사람이 믿음이 좋을까요? 절대 아니라고 봐요. 선한 양심을 팔아버린 자, 믿음이 좋을까요? 아니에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믿음에서 파선하였느니라. 파선하고 나니까 알렉산더와 후메내오 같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을 그 복음 속에 있는 것처럼 보였다가 복음을 막 심히 대적해서 사도 바울이 막 죽을 지경이 될 정도로 복음을 대적해서 그냥 사단에게 내줘버렸다고요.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었잖아요. 우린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속에 선한 양심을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면 당당합니까? 비굴해집니까? 당당해요. 당당해요. 선한 양심을 버리면요, 자기 자신도 초라하고 힘이 없고요, 다른 사람 앞에서 당당하지 못해요. 선한 양심으로 살면 내가 박해를 받을지언정, 내가 하는 일이 어려워질지언정 나 자신은 당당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힘있고 믿음에 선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일이나 우리의 모든 다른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나 선한 양심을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 주님의 방식이다. 보세요. 11절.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그 여자에게 물으면 너를 정죄하던 자들 어디 있느냐? 양심 찔려서 다 갔어요. 그랬더니 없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기에서 정죄한다는 것은 이런 말입니다. 그 죄에 대해서 판결하고 너를 죄인으로 낙인 찍지 않겠다. 여기 정죄는 크리노스라고 하는 것은 한편으로는 우리가 비판하다는 뜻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판결을 내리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너를 죄인으로 낙인 찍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주님을 만나서 죄의 용서를 받으며 정죄함을 받지 않은 자가 복이 있는 거죠. 일하지 아니하더라도. 정죄함을 받지 아니하고 사죄 용서를 입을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서 다시 죄를 짓지 않은 새로운 삶으로 변하라는 거예요. 새로운 삶으로 변해라.
이게 주님의 방식인 거예요. 주님의 방식. 교회는 누가 오는 곳입니까? 주님의 몸인 교회는 누가 오는 곳입니까? 죄인이 오는 것이에요. 병든 자에게 의원이 필요하고, 죄인에게 주님이 필요하고, 죄인에게 주님의 몸인 교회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죄인이 왔어. 근데 정죄하는 거죠. 손가락질하고 정죄하고 돌로 쳐 죽이라 했다. 그러면 죄인이 어디를 가란 말입니까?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정죄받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정죄당하고 그 사람 어디에서 세워지고 어디에서 새롭게 될 수 있습니까? 교회 갈 수 없다면, 교회가 그 사람들을 새롭게 세울 수 없다면 이 사람들이 가야 될 자리는 어디입니까? 이 세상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돌아보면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한번 쳐봐라. 우리도 여기 남아있을 수 없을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죄를 사해 주신, 정죄한 일 없이 정죄함을 받지 않은 진정한 행복의 사람, 복된 사람이 우리거든요. 그 은혜를 입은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 하나님의 아들로 세워주셨잖아요. 영광스러운 사람, 주님이 심지어는 내 형제다, 내 벗이다, 그렇게 하셨고 그 영광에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도록 그거 주셨잖아요. 근데 교회가 비판하고 정죄하는 데만 쓰임 받는다면 이 세상에 죄인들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얼마 전에 지금 총리의 형이라고 하는 분이 목사님인데 그분이 얼마나 지독한 말을 해대든지, 아유, 차라리 목사라는 직분을 좀 내려놓고 그런 저주의 말을 퍼부었으면 얼마나 좋겠나. 상대가 아무리 잘못했다라고 하더라도 목사라는 직임은 주님의 대리자로서 하는 것인데 주님이 정말로 저렇게 저주하고 독설을 퍼부었을까?
주님이라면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겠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해라. 그것을 저는요 보다가 나도 목사인데 나에게는 저런 점이 없는가? 왜요? 왜 없겠어요? 저도요 성격이 좀 팍팍한 사람이 되나가지고 누가 막 진짜 부당하고 잘못하는 거 보면 이 예수님 마음보다는 성질이 먼저 나는 사람이거든요. 분노가 먼저 일어나요. 그래서 목사지만 막 젊을 때도 노회나 이런 데 가서 잘못된 거 있으면 막 대놓고 잘못됐다고 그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밉상 먹었던 사람이에요. 돌아보는 거죠. 저 자신을 돌아보는 거죠. 저 자신을 돌아보니까 내가 주님의 십자가에 어떤 은혜를 입었는데 내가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은 아닌가. 저 사람들을 내 가슴에 품고 하나님께 나가서 죄사함을 입고 은혜를 입게 하는 제사장적인 역할을 내가 하고 있는가? 선지자로서 세워가고 있는가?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자랐어요. 교회에서 자라면서 정말 싫었던 것이 저한테도 있는 걸 봐요. 교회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게 뭐예요? 간선순 권사님 뭐예요? 말 잘하잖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말 잘해갖고 나도 말 한번 잘해서 남편하고 이 말싸움 좀 한번 해보자. 교회 다니는 사람 말 잘해. 근데 그 말 잘하는 것이요, 좋은 방향으로 가면 굉장히 좋은데 또 3, 3, 5, 5 모여 앉기만 하면 남의 이야기를 그렇게 잘해. 그것도 안 좋은 얘기를. 저도 중고등부 때도 너무 심각하게 타격을 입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자신들은 교회에서요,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죠. 어떤 분들이 이 초신자고 믿음이 그렇게 안 좋은데 매일 술을 먹어. 그러면 저렇게 술 먹는 게 교회 오고 말이야. 그렇게 하지 말고 그를 세워주려고 하는, 정죄하지 말고 세워주려고 하고, 맨날 부부싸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은 별로 없는데 품성을 하는데 우리 교회도 맨날 부부싸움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정죄하지 말고 안 하고 주님께서 주신 그 품성으로 서로 사랑하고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요.
어떤 사람이 살다가 너무 지치고 힘들고 이혼을 했어. 우리는 예수 믿는 인간이 이혼해, 이러기 쉽다고 말이에요. 어떻게 세워줄지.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정말 주님처럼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의 방식이 주님을 따르는 것으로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